안녕하세요. 알짜주부 손율입니다. 쌀을 샀는데요. 이 쌀벌레, 비구미 퇴치하는 방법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마늘을 넣기도 하고 에탄올 붙인 솜을 넣기도 하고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저는 제일 애정하는 게 페트병 안에 쌀을 담아서 보관하는 거예요. 보관하기도 좀 수월하고요. 그때그때 쓸 때도 좀 쉽고 이래서 제가 좋아하는데, 자, 그런데 잠깐 여기서 페트병에 쌀을 담을 때 뭘 이용하세요? 자, 1번 깔때기. 돈을 주고 산 깔때기를 통해서 쌀을 페트병에 담는다. 그리고 2번 이렇게 A4 용지 등을 이용해서 직접 깔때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페트병에 쌀을 넣는다. 자, 그리고 3번 저는요 보통 이 방법을 많이 써요. 이렇게 페트병을 잘라줘요. 그리고 이렇게 이 페트병과 페트병 입구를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해서 깔때기로 활용해서 쌀을 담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이 세 가지 방법을 스톱워치로 실험을 해볼게요. 뭐가 더 빠른지, 쌀이 쏟아지지 않고 뭐가 더 쉽게 빨리 이 페트병 안에 쌀이 담기는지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동일하게 여기 컵에다가 세 개의 쌀을 다 담았거든요. 자, 그럼 먼저 깔때기 시작할게요.
1분 15초. 자, 이렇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쌀 한 컵을 담는데 1분 15초가 걸렸어요. 이게 아주 입구가 넓지 않고서는 쌀알이 여기 걸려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A4 용지로 깔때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이걸로 하면 어쨌든 좀 입구를 좀 넓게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시작할게요. 자, 18초. 자, 동일하게 했고, 그리고 잘라둔 게 여기. 자, 이제 마지막 제가 즐겨 쓰는 방법입니다. 자, 해볼게요. 9초, 10초가 안 걸렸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 제가 이 방법을 좋아하는 거 알겠죠? 이게 여기 딱 입구만 잘 맞춰갖고 손으로만 잘 잡고 있으면 쌀알이 셀 염려도 없고요. 그리고 시간도 진짜 빨리 끝나요. 그리고 하나 팁은, 이걸 제가 처음에는 깔때기로 할 때 이 부분을 좀 짧게 얕게 잘랐어요. 그랬더니 쌀알이 좀 튀더라고요, 밖으로. 그래서 조금 한 요 정도 반되게 자르니까 쌀알이 튀어서 나올 염려는 없이 빨리 손쉽게 됩니다. 어떠세요? 자, 오늘 이렇게 비구미 쌀벌레를 피해서 쌀을 보관하는 방법 중에 페트병을 이용하는 건데, 페트병에 쌀을 담는 방법을 실험해 봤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알짜팁이 유용했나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알짜팁 가지고 올게요.